안녕하십니까, 승차감연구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싼타페 TM 모델이겠습니다. 싼타페 TM 모델들은 대부분 다 이제 뒤쪽에 하고 떨림 이런 걸 많이들 말씀들 많이 하시죠. 근데 왜 떨림이 발생하고 하는 거냐면 근본적으로 차의 전반적인 떨림은 이 자체에 있어요. 이, 이, 이게 철판, 철판 소리거든요. 특히 이제 가운데 철판이 이게 여기 움푹이 들어가죠. 그러면 이쪽하고 이쪽에 약하니까 보강발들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강이 되는, 보강되는 것도 마찬가지 얇은 철판으로 리베 소리 딱딱 씹어버리죠. 특히 이제 이, 이 중간 씹어볼수록 보면 이쪽하고 이쪽이 요거 갖고 해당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 이걸 이제 보강제를 대줘요. 그 요 보강이 되는 건 뭐 에이치나 거의 웬만한 차는 다 대주는 게 많죠. 특히 길면 길수록 많이 대줘야죠. 그 요 자체가 너무 얇, 얇아요. 이 소리 들리시죠? 얇은 철판으로 했다 보니까 이 떨림은 계속 봐요. 이 철판이 얇으면 얇을수록 떨림이 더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걸 갖다 승차감연구소는 이 자체 갖다가 이 보강대, 이면 이 보강대 되는 거는 철판의 비틀림을 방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비바 비바 말씀하신 건, 말씀드린 건 뭐냐면은 말 그대로 비틀림 방지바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뒤쪽, 이 중간 라인에 이, 이, 이걸 빼내고 알루미늄에서 약간 강도를 높여주고, 솔직히 뒤쪽 같은 경우는 이 멤버가, 멤버가 있어요. 멤버는 뭐 철판에다가 이 내규팅에 볼트 달아가지고 여기다 하체 전체를 다 지탱해 놓잖아요. 마찬가지예요, 뒤도. 이 일반, 일반, 이게 평철판이에요. 평철판에 보강도 된 거죠, 이렇게. 그럼 이런 경우는 뒤쪽이 상대적으로 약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뒤틀림, 이런 것들이 많이 발생하죠. 그래서 이제, 이제 비발 하나 돼가지고 마찬가지로 뒤쪽 라인도 잡아주려고 하죠. 그래서 공간을 잡아가지고 양쪽에 알루미늄으로 제작을 해가지고 여기 양쪽에 비발 설치해줍니다. 이렇게. 이게 순정이에요, 이게. 이게 양쪽에 이 골 부위, 특히 약품이 떨리는 자체를 갖다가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알루미늄 자체는 그런 진동 같은 거 활 자체로 이 뒤틀림을 갖다가 잡아주기 때문에 실제로 운전자끼는 위에 상부층에서 오는 진동, 그 말이 감소할 수밖에 없지. 이거 같은 경우에 넓게 했는 게 이 공간 자체가 그리고 이제 이 단으로, 일 단, 이 단으로 가운데 중심으로 센터를 갖다 이 단으로 잡는 거고, 맨 뒤쪽 중심은 더 강도를 더 두껍게 해가지고 그 전체적으로 이 자체를 갖다가 보강을 시켜가지고 눌러주는 효과를 나타내죠. 이런 식으로 자동차는 이 순정 자체에서 약한 부위를 갖다 보강해주면 차는 얼마든지 기분 좋게 탈 수가 있습니다. 이거 보시고 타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체 쪽을 조금만 손을 바꿔도 새 차같이 탈 수 있는 부위가 상당히 많아요. 그거 갖다 염두에 두시면은 승차감 승차감 불편하다 불편하다 보다는 어디가 불편하냐. 승차감이라는 거는 누구나가 편하고 안락한 차를 타기 원하지만은 어떤 포인트를 잡아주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또 어떤 부품을 들어가냐, 그런 차이가 많은 것이니까 저희 영상을 참고하시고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